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드라마 초콜릿에 출연하시는 배우 하지원씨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배우 하지원씨, 아, 사주는 무오년 말띠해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무오월이라고 해서 어, 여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신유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오월에 신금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경우에 대체적으로 신금 자체가 임수라고 하는 수의 기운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름철에는 특히 이 임수가 어, 이 신금을 좀 더 돋보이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임수가 있으면 귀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죠. 어, 격으로는 편관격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분야도 편관 분야 사령에 해당하기 때문에 음, 이 팔자는 편관격 그러는데요. 편관격은 기본적으로 아, 식신 이것을 원하게 되는데요. 식신이 있다라는 것은 어, 격이 성격됐다라고 해서 이것도 귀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 편인을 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들이 이제 좀 되게 편관격 같은 경우에 고민을 많이 하게 만들거든요. 자, 보시면 편관은 기본적으로 험한 일, 어려운 일 또는 그 흔히 말하는 질병이라거나 적군이라거나 이런 식으로 해당을 하거든요. 그러면 편관격의 식신이 하는 역할, 어, 험한 일을 음, 제거하는 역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어, 또는 위기를 제거하는 역할 그러는데, 여기서 편관격에 식신이 있다라는 것은 어, 이 위험한 일, 위험한 일, 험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생기지 않도록 어, 예방하는 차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편관격에 식신이 있을 경우에, 식신용신이 될 경우에 연구원이 좀 많아요. 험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예방한다라는 측면이잖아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백신을 만들다, 이것을 연구한다, 이런 형태가 편관격의 식신 그럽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권위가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편관격에 식신이 없고 상관이 있으면 상관은 외부적인 활동, 환경의, 환경을 이용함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어, 없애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식신은 예방하는 역할을 한다면 상관은 없애는 역할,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가서 로비를 한다거나 또는 타협을 하거나 아니면 때려잡는다거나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편관격이 식신이 있으면 어, 일단은 식신만 있으면 중격 그래요. 근데 여기에 인성, 즉 편인까지 있으면 상격 그러거든요. 여기서 인성이 하는 역할, 편관격의 인성이 이러면 살인상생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편관격이 살인상생이 되었다라는 것은 험한 일에 익숙해져서 그 일을 담당해요. 위험한 일에 익숙해져서 그 일을 담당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살인상생이 된다라는 것은 어, 그러니까 편관격에 인성이 있다라는 것은 어렵고 힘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렵고 험한 일이라고 해서 꼭 뭐 막노동을 하거나 그러는 것은 아니고요. 정신적인 분야에 있어서의 어렵고 힘든 것도 포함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심리상담. 이거 뭐예요? 상대의 고생한 것을 들어주고 그것을 내가 다독거려주는 일. 점 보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이것도 심, 어, 포함이 되는 거고요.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남의 아이를 바르게 키우기 위해서 내가 개고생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나요? 어쨌든 인성이라고 하는 역할은 교육, 교화, 좋게 만들어 가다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편관격에, 그래서 편관격에 식신이 없으면 위험을 예방하거나 없애지 못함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편관격에 어, 인성이 없으면 위험에 적응하지 못하거나 위험을 좋게 변화시키지 못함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편관격에 식신도 있고 편인도 있다 이러면 이것을 보고 이제 상격 그래요. 뭐냐면 위험과 권위를 다 가졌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편관격에 편인, 식신 이게 다 있으면 좋고요. 편인은 없고 식신만 있다라고 하면 이건 이제 중격 그래요. 위험 자체가 생기지 않도록 막았거나 위험이 있어도 해결할 수 있으니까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편관격에 식신이 없고 인성이 있다 이러면 합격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합격보다는 좋은 겁니다. 합격은 기본적인 평균 이상으로 살아갈 수 있거든요.
위험이 생기면 적응하고 그것을 잘 교화해서 좋게 만들어서 살아갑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인성도 없고 식상도 없으면 이러면 이제 파격 그래요. 험한 일을 당하고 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편관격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됐는데요. 이 팔자 그럼 한번 살펴보죠. 편관격인데 정인이 있죠. 편관격에 식상이 있으면 아주 좋아요. 근데 없어요. 일단 태어난 시간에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편관격에 음, 정인이 있음 이렇게 얘기를 하죠. 편관격에 편인이 있으면 어렵고 힘든 일에 적합한, 그러니까 어렵고 힘든 일을 잘 해결할 수, 해결해 날, 나갈 수 있는 특수한 힘이 있어요. 이것을 얘기를 하고요. 편관격에 정인이 있으면 어렵고 힘든 일을 다루는 분야의 관리를 합니다. 즉 건물을 관리를 해요. 뭐 이런 것을 얘기를 해서 편관 그러면 어렵고 험한 일 그랬잖아요. 여기 그러면 뭘까요? 교도소, 관리소장 뭐 이런 거 있죠. 예, 관리소장. 그렇죠. 예. 그리고 뭐 학교, 학교 이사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이제 그 어, 무슨 무슨 재활센터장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식, 이, 편인으로 하면 재, 재활센터에서 일하는 어, 전문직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편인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게 좋아요? 사주에서는 편인이 있는 것을 좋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편하게 사는 걸로 얘기를 하자면 정인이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죠. 네, 그래서 어, 이 팔자가 어, 기본적으로 생겨난 것은 전문적으로 이, 위험한 일, 즉 고생을 통해서 전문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고생을 통하여 전문가가 되는 것을 관리하는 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팔자의 최종적인 목적지는 그런 것 같아요. 음, 뭐라고 할까요? 연습생이 많은 기획사의 사장이라거나 팀장이라거나 하는 것들을 얘기를 하잖아요. 뭐 이렇게 해서 뭐 교육을 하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는 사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편관격의 기본적인 성격 이렇게 얘기를 하면 대의명분, 세 종류의 성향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세 종류. 일. 믿고 따를 만한 윗사람이면 충성을 다해서 내가 대신 죽어줄 수 있음. 이. 어, 동기나 친구들을 위한 총대 매기. 삼. 아랫사람은 내가 생각해보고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내 맘대로 챙겨주기, 즉 츤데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격이 조금 뭐랄까요, 자기한테 주어진 명분, 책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이 팔자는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유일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신금은 날카로운 칼날 또는 완성된 보석 이런 것을 상징을 하는 거고요. 지지유금은 가을의 기분, 기운이에요. 그래서 가을철에 모든 것이 완료돼서 분류되는 시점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이 두 개가 만났기 때문에 어, 약간 생산적인 일보다는 파괴적인 일 또는 전문적인 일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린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대체적으로 그래서 이제 스포츠라든지 군인이라든지 뭐 경찰, 의학업 이런 것들을 하게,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신금은 사주에서 화가 많으면 예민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성격이 좀 예민해질 수 있고 까칠할 수 있는데, 이분이 어떤가요? 제가 친하지를 않아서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사주만 놓고 봤을 때는 드러난 것은 정인 그랬으니 어, 합리적이고 공정하고 품위 있게 행동하는 또는 지적으로 행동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명분이나 어, 자신이 열심히 한 것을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태어난 시간에서 식상이 없으면 요령이 부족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식상이 있으면 식신제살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재능 또는 위기가 생기지 않도록 대처를 잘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시간을 모르니까 정확하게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이 구조는 기본적으로 살인상생되는 구조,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배역을 맡을 때 어렵고 힘든 과정을 꼭 보여주는 드라마가 성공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식신제살은 결과가 빠르거나 어, 아예 그냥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만들어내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살인상생은 어, 처음에는 고생하고 나중에는 성과를 얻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운의 흐름은 재성의 운으로 살아왔네요.
재성이 살을 생했다라는 것은 사회적인 활동성이 커지긴 했는데요. 살인 상생되는데 재운이란, 예, 살인 상생되는데 재운이란 일만 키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만 키웠다라는 것은 이름값은 커져 가는데 인성이 극당하여서, 극당하여서, 음, 일에 대한 성과가 어, 두드러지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팔자가 그럼 언제 좋아지냐 그러면 임수나 경금이 올 때 좋아집니다. 뭐 간혹 기토가 올 때도 고생해 가면서 자리 잡아가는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올해 기해년이네요. 올해 기해년인데요. 천간기토 편인, 어, 살인상생을 정인으로 하고 있다가 편인이 되었다는 것은 자기한테 적합한 일을 이제 맡게 되었습니다 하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음, 지지로 해수 그랬으면 지지로 해수도 해중에 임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이 팔자에 있어서 활동을 적극적으로 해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올해가 지금 드라마를 찍고 있는데요. 고생하면서 나중에 좋아지는 배역, 이걸 맡았다고 한다면 성과가 좀 잘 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내년에 경자년 이렇게 왔죠. 천간으로 경금이 왔으니 귀인을 만난 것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신금일간의 경우 이 살이 지나치게 왕할 때 임수를 보거나 경금을 보면 귀인을 만나거나 어려움을 극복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 거고요. 지지자수가 연, 월을 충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대체적으로 이 오화가, 어, 오화가 병기정 그러잖아요. 그러면 오중의 병화와 유중의 신금이 암합하고 있거든요. 이것을 이 세운이라든지 이런 데서 충해주면 암합한 것이 드러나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애정운 발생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죠. 그러면 내년에 열애설이 날 가능성이 좀 높죠. 내년에 열애설이 난다면 이천이십이 년이나 이천이십삼 년 정도에 결혼 가능 그래요. 근데 좀 너무 늦게 결혼을 하죠. 근데 원래 이 팔자는 사십칠 세 계축대운이 오기 전에는 사주가 좀 평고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여름철에 수기가 좀 부족한 형태거든요. 만약에 시에서 수기가 좀 보충이 된다면 음, 이 시기에도 충분히 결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사주에서 수라고 하는 식상 또는 축토라든지 진토가 있다거나 그런다면 이천이십 년 열애설 겸 결혼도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하면서 결혼 가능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내년에 이제 자수가 유금의 기문 원진하고 들어왔죠. 자수가 유금의 기문 원진하고 들어왔다는 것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애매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경금은 겁재인이 경쟁자가 있거나 있었거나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귀인을 만나는 시기이긴 하고 이 오중의 병화, 이 유중의 신금이 합하고 있는 형태에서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음, 어쩌면 다녀오신 분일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어, 이분이 좋아하는 배, 배우자 상 이런 것은 일지 비견을 두었으니 친구처럼 편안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편관격이기 때문에 카리스마가 있거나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남자가 남자다워야 남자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어, 이제 편관격의 애정 성향이고요. 그리고 편관, 정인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뭐라고 할까요? 급하게 만나지는 않아요. 오랫동안 알고 지내다가 인연이 된다면 모를까. 아, 뭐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를 사귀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연을 가정한 필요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드라마를 어, 윤계상 씨랑 찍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분의 드라마 케미 이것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네, 이것이 그 윤계상 씨 사주인데요. 자월에 병진일주 그래서 정관격 그랬고요. 오월에 신유일주 그래서 편관격 그랬습니다. 정관격과 편관격 일 격, 어, 하지원 씨 편인, 아니, 편관격, 그리고 어, 윤계상 씨 정관격 이, 예, 일지, 어, 유진합, 네, 육합이 되었고요. 삼. 오행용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이분은 경금, 그러면 금수용신이라고 얘기를 해보죠. 그리고 이분은 목화용신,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행용신이 다를 때와 어, 이런 일적인 측면에 있어서 보자면 음, 오행용신이 다르면 오랫동안 같이 가기 힘들어요. 그러면 누구는 뜨고 누구는 죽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죽는다가 아니라 하락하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사주가 정관격의 인성이 있어서 식상이 올 때 자기 인지도를 드러내거나 그런 면이 있어요. 이게 용신과 기신 이런 개념에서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격에 대한 격을 보호할 수 있는가 없는가를 볼 때 이 사주가 목이 활동해서 움직이는 것이지 어, 이렇게 토가 오거나 그래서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럼 이 사주에 있어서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이제 올해 활동을 많이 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분이 이제 내년 가면 활동이 더 드러나는 시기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드라마가 올해 마무리가 된다면, 즉 내년 일월까지 해서 마무리가 된다면 윤계상 씨한테 조금 더 유리한 그런 드라마가 될 거고요. 어, 내년 이월 넘어서까지 계속 방영이 된다라고 한다면 하지원 씨한테 유리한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어쨌든 이분한테도 기토가 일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나쁘게 작용을 하지 않고, 이분한테도 기토가 일적인 측면에서 자, 나쁘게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 드라마의 성패에 있어서 어느 정도 잘 되는 드라마가 아닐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궁합에서 정관격과 편관격 그러면 이게 좀 격이 비슷하지만 달라요. 정관격의 경우 그 어떤 일에 대한 결과, 조직에 대한 소속감 이런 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면, 편관격은 일에 대한 과정 이런 것에 신경을 쓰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격이 둘 다 대외적인 시선을 의식하긴 하는데요. 최종적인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비슷하게 가다가 예, 핀트가 살짝씩 어긋나는 그런 경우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병진일주하고 신유일주는 천합지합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일주만 놓고 보자면 굉장히 좋아요. 어, <laughs> 어떤 의미냐면요, 연애하기에 좋아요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같이 만나가지고 얘기하고 그러기엔 좋은데 일 또는 살아가는 방식 이런 것에 있어서는 차이가 나는 것이기 때문에 결혼까지 가기에 좋은 궁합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이 두 분이 사귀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드라마를 찍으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다라고 설명하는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행용신이 서로 다른 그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조가 이제 같이 가기가 쉬운 것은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이분도 신약, 이분도 신약 그런다면 이제 서로가 이제 다른 것을 추구하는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궁합은 점수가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어, 윤계상 씨는 하지원 씨, 아니, 하지원 씨보다는 이하늬 씨하고의 궁합이 조금 더 좋은 편이죠. 다만 올해 내년 하면서 두 분 사이에서 조금 어, 운이 안 좋게 작용하는 면들이 있어서 이런 시기에 서로가 서로에 대한 양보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 오해받지 않는 행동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냥 드라마를 같이 하니까 궁합을 본 것일 뿐이지 이 두 분이 뭐 사귈 거다 아니면 또는 사귀어서 좋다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니 뭐 괜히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이걸로 예, 배우 하지원 씨 사주풀이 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